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아이들이 어려워한다는 문제 준비해 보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직육면체 단원에서 5학년 직육면체 단원에서 이렇게 물이 닿은 부분을 오른쪽 전개도에 색칠한다든가 아니면 종이 테이프가 지나간 자리를 전개도로 이렇게 그리는 문제 많이 아이들이 어려워하고요. 자, 요거 포장 문제 있잖아요. 요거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제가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전개도를 뚜껑이 없는, 그래서 오면체죠. 직육면체의 통을 만든 후에 그 물을 담아서 기울였더니 이렇게 되었어요. 통을 기울였을 때 물이 닿는 부분을 한번 표시해 보세요 라는 문제예요. 자, 이런 문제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면에 닿는 선을 생각하면요. 너무 어려워요. 일단 이 꼭지점을 여기, 여기, 여기 닿는 꼭지점을 생각해 주시고 찍어 놓고 생각해 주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이 겨냥도에 있는 기호를 전개도에 기호 써놓기, 기호 써넣기를 먼저 해주세요. 이걸 먼저 하고 물이 닿은 부분에 점을 찍고 점을 잇고 그리고 이제는 그 선을 이으면 네, 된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기호 써놓는 것도 오히려 좀 어려워하는 경우 있어요. 저기 보시면요. 얘가 디귿이죠. 디귿이고 얘가 니은이에요. 니은이면 얘랑 얘랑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겨냥도로 만들면 모양을 접으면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니은 다음에 여기 누가 있어요? 기역이 있죠. 니은 다음에 이렇게 기역이 있다. 그럼 얘는 지금 기역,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 디귿이랑 기역이랑 또 연결되는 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이랑 연결되는 애 여기는 누굴까요? 그렇죠. 미음이죠. 미음이고 요 부분이에요. 그죠? 얘는 그러면 똑같이 미음이겠죠. 니은이랑 연결되는 애 누굴까요? 그렇죠. 비읍입니다. 여기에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였죠. 그 다음에 디귿이랑 연결되는 애 바로 누굴까? 시옷이다. 그리고 시옷이랑 리을이랑 연결되는 애 바로 누구예요? 이렇게 연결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응이다. 그러면 이응이고 이응 이렇게 만나주죠. 이렇게 해서 지금 다 그렸어요. 이렇게 좀 완성이 됐으면 이제는 점을 찍어줄 차례예요. 그죠? 점을 찍어주면 제일 처음에 어디에 점 찍어 있나요? 여기 비읍에 지금 점 찍어 있죠? 제가 비읍 연결해 점 그었어요. 그 다음에 어디에 있어요? 그렇죠. 기역에 점 찍어 주었어요. 그 다음에 또 어디에 닿았나요? 그렇죠. 디귿에 지금 점 찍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또 기역 있죠? 여기 있는 거는 다 찍어주셔야 돼요. 기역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연결을 한 게 바로 뭐가 되느냐? 여기 있는 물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해되셨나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직육면체 상자에 그림과 같이 종이테이프 붙였는데요. 종이테이프가 지나간 자리를 전개도로 그리세요. 그랬어요. 일단 제가 뭐 하라 그랬죠? 기호 먼저 써넣으라 그랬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여기 뚜껑이죠. 뚜껑을 먼저 했어요. 니은 밑에 누가 와 있나요? 이렇게 세로로 보면 비읍이 와 있죠? 디귿 옆에 뭐가 와 있어요? 시옷이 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리을이 왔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응이라고 해주셔도 되고 얘랑 얘랑 만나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누구랑 만나요? 기역이랑 만난다. 요렇게 해주셔도 되겠죠. 그러면 기역이랑 만나네 미음 요렇게 써주시고 시옷이랑 만나는 얘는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는 밑에 이제는 바닥이잖아요. 그래서 이응, 미음 뭐예요? 이응, 미음, 비읍, 시옷이잖아요. 요렇게 해주시고 비읍 요렇게, 아이고 비읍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얘는 누구랑 만나요? 얘랑 얘랑 만나고 얘랑 얘랑 만나죠. 그래서 여기다 니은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나요? 물이 다음 부분은 점을 찍어주시라 그랬잖아요. 꼭지점을 찾아주시라 그랬죠. 일단 니은 제가 찍었어요. 니은 찍었고요. 그 다음에 누구 찍을까요? 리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시옷 찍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리을로 또 연결이 돼요. 요렇게. 네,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보시면 니은, 리을 요렇게 갔죠? 리을 갔는데 이 리을이 여기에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리을, 시옷, 그 다음에 시옷, 니은 요렇게 만나게 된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는 <clears throat> 선물 포장 문제예요. 선물 포장 문제 같은 경우는요, 아이들이 굉장히 생소해하고 이제 어려워해요. 근데 아이들이 뭐 실질적으로 뭐 해본 적이 없잖아요, 선물 포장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생소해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상자에 리본으로 묶었어요. 리본을 이렇게 묶었는데 매듭을 묶는데 여기 리본 묶는데 10cm 사용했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10cm예요. 자, 이 상자를 묶는데 필요한 리본은 몇 cm입니까? 그랬어요. 일단 기본은 리본의 이런 이 선의 길이, 리본이 이렇게 닿는 길이는요, 평행한 모서리의 길이랑 같은 거예요. 얘랑 평행한 모서리의 길이랑 같은 게 기본이에요. 얘랑 평행한 모서리 6cm. 이거를 기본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고, 자, 상자를 둘러싼 리본을 이렇게 제가 한번 상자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제가 조금 화면을 띄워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상자 제가 만들었어요. 포장 잘 못했죠. <laughs> 네. 근데 아이들한테 이게 기본인데, 기본 문제고 응용이면 뭐 두 줄 가는 것도 있는데, 기본 상자를 이렇게 묶을 때는 요 모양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가로, 세로, 그리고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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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끝.
아이들이랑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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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높이가 4개죠. 그리고 리본 끝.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노래로 막 외워요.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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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끝. 이렇게 막 하는데 이 정도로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자, 그러면 가로, 세로죠. 그죠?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는 뭐예요? 얘죠. 그죠? 8cm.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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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얘는 옆면이 4개니까 4개죠. 이렇게 해서 계속 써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해주시면 아이들이 조금 덜 어렵게 할 수 있고, 요거는 아이들이 한 번에 8 곱하기 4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답은 64cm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직육면체 모양이래요. 정육면체인데요. 매듭 묶는데 리본이 몇이다? 26cm다. 그러면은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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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즉 16cm가 몇 개 있는 거예요? 16이 8개 있는 거죠. 그리고 뭐가 있어요? 리본, 리본 끝. 네, 그렇게 해서 정답은 128 더하기 26에서 154cm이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 상자에 리본으로 묶었습니다. 이 끈으로 묶었다는 얘기죠. 상자를 묶는데 사용한 끈이 2.5m예요. 자, 여기 다 사용한 게 그러면 센티미터로 바꿔주면 250cm예요. 그럼 매듭을 묶는데 사용한 리본은 무엇일까요? 그랬어요. 그러면 가로, 세로 해볼까요? 시작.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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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20 곱하기 4. 그리고 매듭이죠. 여기서 매듭이라는데 저는 리본이라고는 하는데 요거까지 더한 게 바로 뭐다? 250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다 더하면 뭘까요? 170이에요. 170 더하기 네모는 250, 즉 네모. 즉 여기서는 매듭이고 제가 맨날 <laughs> 이야기하는 거는 리본이라고 얘기하는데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80cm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모서리가 22cm인 직육면체 모양을 했는데요. 끈을 얼마큼 썼느냐, 센티미터로 바꿔볼게요. 220cm를 썼는데요. 여기에 사용한 거, 매듭에 사용한 건 어떻게 되냐라고 했어요. 이 문제랑 지금 같은 문제 있네요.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얘는 지금 22가 몇 개 있는 거예요? 22가 8개를 사용한 거예요. 22가 그죠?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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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그러면은 얘는 176cm를 썼고, 지금 매듭이죠. 여기는 그러면 176 더하기 네모를 한 게 220이다. 그러면은 네모는 44cm인데요. 여기 뭐라고 했어요? 미터로 하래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0.44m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매듭으로 나오는데 리본으로 나온 데도 있고요. 끈으로 나온 데도 있어요. 그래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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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듭 끝 해주셔도 되고 리본 끝 해주셔도 됩니다.